안녕하세요. 세계 예쁜 요리의 빵입니다.
빵의 엄마입니다.
엄마, 우리가 오늘은 다녀온 곳이 어디예요?
막줄래 국수집.
어, 맞아. 어, 상호 이름이 막줄래 국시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오래된 역사가 있는 국시집이에요. 여기는 양주에 드라마 세트장이 있었어가지고 예전부터 드라마를 찍으시고 이쪽에 잠시 들르셔갖고 식사들 하시고 머물다 가시는 곳이어가지고 연예계 쪽에서는 나름 소문이 났던 국수집이었는데요. 그리고 여기는 특이한 게 뭐지, 엄마?
도토리야. 도토리 가루로 반죽을 해서 국수를 했는데 엄청 쫄깃쫄깃하고 아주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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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또 뭐가 특이했죠, 엄마?
홍합이 그냥 생땜이에요.
<laughs> 김치도 맛있잖아, 그치?
어, 엄청 맛있어.
음, 여기 직원분들이 너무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국수의 양을 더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내주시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오늘 양주에 위치한 막줄래 국시집을 다녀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